지진 옥외 대피소 Emergency Assembly Area Earthquake. 이곳은 지진 발생에 대비하여 지정된 긴급 대피 장소입니다. 빛을 품은 광명시 광명 5개 26. 지진 옥외 대피소, 지진 옥외 대피소 Emergency Assembly Area Earthquake. 이곳은 지진 발생에 대비하여 지정된 긴급 대피 장소입니다. 광명시 교육환경보호구역. 여기는 학생의 학습과 안전보건위생에 나쁜 영향을 주는 행위 및 시설을 제한하는 지역입니다. 오염물질, 위험물질, 유해시설, 유해행위. 교육환경보호구역. 여기는 학생의 학습과 안전보건위생에 나쁜 영향을 주는 행위 및 시설을 제한하는 지역입니다. 오염물질, 위험물질, 유해시설, 유해행위. 학교 경계선으로부터 200m. 이를 위반하는 자는 교육환경보호에 관한 법률 제16조에 의하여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함. 경기도 광명교육지원청 교육장. 교육환경보호구역 표지판입니다. 여기는 학생의 학습과 <clears throat> 안전, 보건, 위생에 나쁜 영향을 주는 행위 및 시설을 제한하는 지역입니다. 오염물질, 위험물질, 유해시설, 유해행위. 학교 경계선으로부터 200m. 이를 위반하는 자는 교육환경보호에 관한 법률 제16조에 의하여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함. 경기도 광명교육지원청 교육장.